이전 강의에서는 우리가 주인공이란 속성을 정의를 했습니다. 자, 주인공의 속성을 정의를 했다는 것은 주인공의 사용 직접적으로 연관을 주고 직접적으로 사용될 변수를 우리가 정의한 것이고, 또한 뭡니까? 그 변수의 값을 이제 결정한 것이죠. 이 값이 어떤 정수값이 될는지, float 값이 될는지, 그 다음에 뭐 벡터가 될는지, 또는 뭐 행렬 될는지, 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나열을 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와 같이 정의된 이와 같은 그 속성에다가 우리가 뭡니까? 초기화를 해줘야만 하겠죠. 그래서 이와 같은 초기화는 결국 뭡니까? 모델 좌표의 주전자를 월드 좌표의 공간으로 옮겨서 얘를 어떻게 합니까? 좌우로 움직인다든가 뭐 이런 변환이 실질적으로 이루어지도록 값을 어떻게 해줍니까? 변화를 시켜주죠. 변화를 시켜주고 이와 같은 값의 변화를 통해서 Direct 3D는 계속적으로 출력을 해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 보게 되면 두 번째 주인공 속성 설정해보자 라고 이제 주인공의 속성에 대한 초기화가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결국 뭡니까? 모델 좌표에서 월드 좌표의 변환을 의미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변환된 내용들을 주인공을 업데이트 해줘야 되겠죠. 그렇죠? 업데이트 해주고, 그 다음에 주인공 출력까지 이렇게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온라인 게임에서도 여러분들 3D 게임 많이 해보실 텐데요. 모든 3D 게임은 전부 다 모델 좌표를 기준으로 해서 그것을 월드 좌표로 옮겨서 이제 막 움직일 수 있도록 이렇게 우리가 구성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관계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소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앞에서 여기 나오듯이 주인공 캐릭터에 대한, 그렇죠? 여기 나오듯이 주인공 캐릭터에 대한 구조체를 우리가 전부 다 정의를 했습니다. 그렇죠? 정의를 했고요. 그 다음에 프레임워크에서 하는 거죠. 정의를 했고, 그 다음에 그와 같은 요 그라운드 지면이죠. 그렇죠? 지면이고요. 그 다음에 메쉬, 요거는 하나 어떻습니까? 이렇게 메쉬에서 하나 생성할 수 있죠. 해주고, 그 다음에 이와 같이 MS 플레이어죠. 이렇게 하나 우리가 그 구조체 변수를 하나 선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요. 자, 초기화 한번 볼게요. 자, 초기화는 지금 같은 경우는 한 번만 하면 되죠. 그렇죠? 지금 뭐 매 스테이지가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초기화는 한 번만 이루어지면 됩니다. 그래서 on init 여기서 쭉 해주는데요. 자, 기본적인 그 내용은 여기 나오는 그대로입니다. 뭐 별 그 큰 내용은 없죠. 요거는 우리 앞에서 늘 했던 내용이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i, 그렇죠? i 요거에 대한 그 y 값하고 z 값을 10, 그 다음에 마이너스 30에서 쭉 뒤로 카메라 당겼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쭉 한번 당겨서 맞춰보세요. 그렇죠? 맞춰놓고 그 다음에 그 화면을 계속 출력해서 그거를 이제 조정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at은 0,0으로 넣고요. 뭐 별다른 거 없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Tport 하나 만들었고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총알도 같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일단 Tport 하나 만드는 거 요 함수 하나만으로 만들 수 있죠. 자, 여기 보세요. 주인공 10 했습니다. 스케일 0.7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로테이션 Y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Y 했는데 일단 여기서 얼마만큼 움직일 것인지 라디안 값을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D3DX 라디안에서 90도. 그래서 이와 같은 90도라는 값을 넣어주고 호도 값을 넣어줬을 때 라디안 값으로 바뀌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된 반대로 된 이런 그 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포지션 이렇게 해서 제일 먼저 그 0,0에 있는 모델 좌표의 그 주전자가 world 공간에 우리가 원하는 그 공간 안에 딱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제가 입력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D3DX 0.0, 0, 0,0 이렇게 해놓고요. 298, 그렇죠? 마이너스 18 정도 뒤로 쭉 이렇게 빼놨습니다. 그렇죠? 마이너스 18 정도 이렇게 Z축으로 뒤로 쭉 빼놨습니다. 그래서 요 벡터, 그렇죠? 결국에는 요 벡터, 그렇죠? 요 벡터가 이동 그 벡터가 되기 때문에 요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동 행렬을 구할 수가 있죠. 그 행렬을 모델 좌표에다가 모델 좌표에 있는 그 mesh를 우리가 출력할 때, 그렇죠? 이 행렬을 딱 setup해 주게 되면 이 행렬을 거치자마자 무엇이 됩니까? 아하, 요 행렬에서 이동된 그 좌표로 짱 만들어지죠. 그 내용이 이제 실제 world 공간에서 이렇게 출력이 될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거까지 한번 여러분들 연상을 해서 쭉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velocity에서 0.05 이렇게 줬고요. 그 다음에 400에서 1000ms가 1초죠. 하기 때문에 400 정도 같으면은 뭐 한 0.4초 정도 되겠네요. 그렇죠? 0.45초 정도마다 한 발씩 이렇게 나갈 수 있도록. 그 다음에 bullet fire time은 뭐 초기화했을 때 그 기본 값 해서 get count를 통하게 되면은 현재의 그 시간 정보를 가져오죠. 그렇죠? 그 값을 이렇게 저장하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죠? 뭐 0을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제일 처음에는 무조건 발사가 돼야 되겠죠. 예. 자, 이렇게 통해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거 뭡니까? Scaling을 통해서 요 아까 플레이어의 스케일 값 있었죠, 그렇죠? 스케일 값을 통해서 요 같은 스케일 값을 구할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요 부분, 플레이어의 VPOS라는 벡터 있어, 이동 벡터 있었죠. 그걸 통해서 우리가 이와 같이 이동 행렬을 구했고요. 그 다음에 앞에서 했던 그 라디안 값을 이용해서 뭡니까? 바로 그 90도 회전한 그 같은 그 매트릭스를 얻는 것이겠죠. 결국 scaling, translation, 그 다음에 뭐 로테이션 했지만 결국 얻고자 하는 것은 뭡니까? 행렬입니다. 행렬, 그렇죠? 행렬. 그래서 모델 좌표가 이 행렬을 딱 setup 해놓게 되면 지가 쭉 써서 딱 이렇게 출력하도록 <laughs> 하는 것이죠. 자, 그렇게 우리가 구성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업데이트 한번 볼까요? 자, 업데이트에서는 시간에 따라서 그 다음에 이 주인공 캐릭터가 이동을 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매 프레임당 얼마씩, 프레임당 얼마씩 이렇게 움직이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업데이트에서 우리가 앞에서 해봤듯이 뭐 현재 시간 가져오고 그다음에 현재 시간 마이너스 old time 하게 되면은 뭡니까? 경과 시간이 나오죠. 그리고 그때 현재 시간을 old time에다가 저장해서 그다음에 old time 뭡니까? static이 되어 있죠. 하게 때 그 값이 계속 보존됩니다. 그래서 한 번 돌 때마다의 그 짤막짤막한 한 프레임마다의 그 경과 시간, 그 시간들을 계속 이 dw elapsed time이라는 이 변수에 저장하도록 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나오는 이런 부분들은 이제 우리가 키보드를 처리하는 부분인데 그때 다시 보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일단은 그 초기화된 사항들 끝났다고 하면은 render 부분 있죠. 그렇죠? render 부분에서 봐야 될 것은 일단 world matrix를 구하는 것이 가장 급선무입니다. 그래서 급선무인데, 그쵸. World matrix 구하는 급선무죠. 자, 그 다음에 그라운드, 일단 그 지면을 깔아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일단 render state 여기에서 보게 되면 light는 꺼주고요. 저 light false, 그 다음에 fill mode는 wireframe으로 일단 고정을 해줘야만 하겠죠. 고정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뭡니까? 우리가 앞에서 여기서 해야 될 것은 앞에서 했던 이 업데이트에서 항상 해줘야 되는 거. 이 업데이트에서 지금 요 부분, 요 부분 외에 우리 항상 해줘야 되는 부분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렇죠? 뭡니까? 앞에서 했던 그 주인공 캐릭터의 이동 행렬과 그 다음에 회전 행렬, 그렇죠? 그 다음에 뭡니까? Scaling, 그 다음에 회전, 그 다음에 그 이동 행렬에 대한, 그렇죠? 그 부분들을 어떻게 해요? 곱해줘서 하나의 행렬로 만들어야 되겠죠. 그 하나의 행렬을 이제 Direct 3D가 딱 setup을 해놓고 렌더링을 시키게 되면은 모든 모델 좌표의 정점들이 출력할 때 이 행렬에 의해서 다른 world 공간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보게 되면은 그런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보게 되면은 D3D에서 translation에서 플레이어의 X, Y, Z, 그렇죠. 여기서 구하죠. 그래서 지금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키보드 입력이 좀 들어가 있어서 그런데 사실은 뭡니까? 지금은 이제 출력하게 되면 그냥 그 주전자가 그 중앙에 딱 나오도록 하는 것이죠. 그 뒤쪽에서 딱 나오도록 하는 것인데 일단은 키보드는 우리 뒤에서 할 것이고요. 그 부분이 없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일단 반드시 해야 될 부분은 뭡니까? World matrix는 뭡니까? 이 부분이죠. 요 부분. 스케일, 그렇죠? S라는 매트릭스, 로테이션 행렬, 그 다음에 뭡니까? 이동 행렬이죠. 그렇죠? SRT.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그래서 SRT의 행렬을 해서 뭡니까? 아, 그냥 world, 아, 여기 주인공의 속성에 요 부분에다가 world matrix를 저장하는 이 부분에다가 매 프레임마다 적용을 해줘야만 하겠죠. 그렇죠? 적용을 해줍니다. 그래서 요 위 코드는 보지 마세요. 요 위 코드는 나중에 이제 키보드 처리 때문에 있는 코드이고, 그 다음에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이 지금 하는 그 목적에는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스케일과 로테이션, 그 다음에 이동 행렬에 대한 world matrix를 매 프레임마다 구해야만 하겠죠. 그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render 부분을 들어가야만 합니다. 자, render 들어갈 때 이제 출력을 해줘야 되겠죠. 출력은 간단합니다. 바로 뭡니까? set transform에다가 그 다음에 D3D TS world에다가 뭡니까? 플레이어의 world matrix를 딱 setup을 해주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앞에서 우리가 그 플레이어라는 그 구조체 안에 그 같은 행렬들을 집어넣습니다. 그렇죠? 안 그러면 또 뭐 이렇게 또 선언하고 또 해야 될 것이고, 때로는 이게 섞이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은 이제 주인공 캐릭터만 하나만 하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만약 주인공 캐릭터도 모두 하고 모두 하는데, 만약에 render라는 요 함수 안에서, 그렇죠? Render 요 하나 안에서 또 기본적으로 world matrix 있고 translation 있고 그다음에 scaling matrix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을 계속 뭐 다른 기체에서 쓰고 곱하고 해서 막 적용하는데 만약에 이게 엉키는 경우도 있겠죠. 그럴 경우에는 막 코드가 막 뒤죽박죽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원인을 찾기 힘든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과 같이 이와 같은 행렬들을 조금 메모리는 차지하겠죠. 하지만 요즘에 메모리가 2기가 시대입니다. 4기가, 최소 요즘에는 4기가 시대입니다. 거의 최소 2기가고 뭐 그냥 일반적으로 쓴다면 4기가 시대죠. 그렇죠? 하기 때문에 뭐 그 정도의 뭐 낭비는 뭐 조금 해주죠. 예. 예. 아무튼 그렇게 해서 구성을 할 수도 있는데 그건 이제 프로그램 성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은 매트릭스를 world matrix를 일단은 업데이트해서 다 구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setup하고 draw subset 해서 주전자의 draw subset을 딱 하게 되면은 이제 화면을 짱 하고 그 공간 world model에 있는 그 주전자가 그 현재 우리 지면을 깔아놓은 그 world 공간 안에 일정한 영역이 딱 나오겠죠. 예.
그 다음에 release 할 때는 뭐 T 정도 release 해준 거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요것을 이제 실행하게 되면은, 그쵸? 이와 같은 화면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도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 기왕 말 나온 김에. 예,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하게 되면은 뭐 화면은 똑같습니다. 뭐 별반 없죠. 자, 그래서 이렇게 출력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 주전자가 이렇게 나오죠. 자, 이제 주인공이 출력됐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두 번째로 해야 될 것은 바로 뭡니까? 주인공을 이제 이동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렇죠? 이동을 한다는 것은 결국 뭘 하는 겁니까? 이 그 주전자의 world 좌표를 움직여 주는 것이죠. world 좌표를 움직여 준다는 것은 결국 무엇을 하는 겁니까? 바로 값의 변화를 주는 겁니다. 값의 변화를 준다는 것은 결국 뭡니까? 바로 연산을 한다는 겁니다. 내부적으로 연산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와 같은 연산을 해서 우리가 무엇을 구한다? 바로 이동 행렬을 하나 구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것을 언제 업데이트를 하는, 매 프레임마다 들어갈 때 업데이트해서 그와 같은 역할을 해주면은 그 값의 변화에 따라서 이 주전자는 이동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와 같은 외부적인 어떤 그런 값의 변화를 줄 수 있는 방법, 바로 뭡니까? 지금은 키보드를 이용할 수 있고, 그 키보드를 이용하기 위한 방법 또한도 우리가 이전 장에서 이미 살펴봤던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그 내용을 이제부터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볼까요? 자, 키보드 적용인데요. 요 키보드 적용 소스하고 좀 같이 봐야만 하기 때문에 요거는 또 다음 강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까지 중요한 사항은 바로 뭡니까? 요런 과정들, 그렇죠? 그 다음 과정들이 가장 중요한 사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